티비와 PC 또는 노트북을 HDMI 케이블로 연결하는 방법. HDMI 케이블로 PC 연결 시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면 HDMI 케이블 이상 또는 PC 설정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HDMI 케이블 재연결. 피씨와 티비를 연결하여 사용 시 HDMI 케이블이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PC 연결하는 방법. 티비와 PC 연결을 위해서는 HDMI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정품 케이블 사용을 권장합니다. 인증된 HDMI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으면 화면이 보이지 않거나 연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HDMI 케이블을 피씨와 티비에 연결해 주세요. TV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눌러 외부 입력에서 피씨를 선택해 연결해 주세요. 해상도 조절 방법. 윈도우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하세요. 디스플레이 설정을 선택합니다. 해상도에서 권장 해상도를 선택합니다. 변경한 설정 유지를 선택하면 PC 해상도 조절이 완료됩니다. 주파수 설정 방법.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을 선택합니다. 어댑터 속성을 표시를 선택합니다. 모든 모드 표시를 선택합니다. 최적 주파수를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을 선택하여 PC 주파수 설정이 완료됩니다. 만약 PC 화면이 TV 화면을 벗어나 보여진다면 외부 입력 편집을 피씨로 설정해 주시고 화면 크기를 화면 맞춤 켜기로 설정해 주세요. 화면 크기 조절하는 방법. TV 리모컨의 홈 또는 메뉴 버튼을 눌러 설정, 화면, 화면 크기 설정에서 화면 맞춤을 켜짐으로 선택해 주세요. 화면 맞춤 설정 시 영상을 화면에 맞게 확대하거나 축소해 화면을 조절합니다.